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
사람을 살리는 교회, 사람을 세우는 교회 광명교회는 1982년 3월 28일 창립 예배로 시작됐습니다. 2002년 4월 7일에 창립 20주년 감사 예배를 드리고 2008년 6월 1일 지금의 아름다운 성전으로 입당하였습니다. 2012년 3월 25일 창립 30주년 기념 예배를 드렸으며 2012년 12월 16일 김만중 목사님을 원로 목사로 추대하고 현재의 박재학 담임 목사님의 취임 예배를 드렸습니다. 현재는 세계교구 13개 지역에 75구역으로 1,700여 명이 출석하는 교회로 성장하였습니다.
하나님 은혜라.
광명교회는 하나님의 임재가 넘치는 예배가 있습니다. 저희 광명교회는 뜨겁게 기도하는 교회입니다. 새벽 기도회와 수요 성령 집회에는 뜨겁게 부르짖는 기도가 있습니다. 사람을 살리는 교회, 사람을 세우는 교회, 저희 광명교회에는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는 교회입니다. 저희 광명교회는 즐거운 교회와 축복이 넘쳐나는 교회입니다. 광명교회는 다음 세대를 세우는 비전이 있는 교회입니다. 꿈이 자라는 싹, 꿈이 자라는 땅 유치부로부터 온전한 영성과 지성으로 세워지는 유초소년부 교회학교, 이 땅의 빛과 소금이 되어 세상을 변화시키는 리더가 될 중고등부와 열정으로 헌신하며 젊음으로 예배하며 성령으로 세상을 태우는 청년부는 우리 교회의 미래입니다. 저희 광명교회는 성도의 신앙 양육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충성된 제자로 거듭나는 교회입니다. 1단계 새가족 교육과 13주 과정의 2단계 영적 성장의 길, 26주 과정의 3단계 제자 훈련으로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길 원하는 믿음의 사람들을 훈련하고 있습니다. 또한 매주 금요일 주일은 구약반, 신약반, 복음서반, 성경인물반, 영어성경반, 통독반 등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신앙 아카데미가 열리고 있습니다. 매주일 구역예배로 말씀을 나누며 기도가 살아있는 교회입니다.
저희 광명교회는 하나님이 주신 은사에 따라 온 성도가 협력하여 봉사하는 교회입니다. 5개의 공동체로 구성된 22개의 팀은 우리 주님의 손과 발이 되어 교회 공동체를 세워가며 세상을 향한 주님의 꿈을 이루어갑니다. 새가족 교육기간에 이루어지는 은사점검을 통해 자신에게 주신 은사대로 교회를 섬기며 봉사할 수 있습니다. 저희 광명교회는 사람을 살리는 교회, 사람을 세우는 교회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복음을 들고 힘차게 전진하는 교회가 될 것입니다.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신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신 일 너를 통해 하실 일 기대해. 우릴 통해 하실 일 기대해.
저희 교회에 오신 새가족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